도쿄 올림픽을 끝으로 일본은 본격적으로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혼자 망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각종 지표에서 보듯이 한국에게 밀리고 경제가 나락으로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도 불구하고 일본은 놀라운 선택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일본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제어가 불가능한 상황입니다. 현재 도쿄의 상황을 보듯이 일본의 코로나 확진자가 하루 18,000명이 넘어서면서 연일 사상 최고치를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도쿄도 코로나19 모니터링 회의에서는 이날 도내 감염 상황에 대해 제어불능 상황에서 재난 수준으로 감염이 맹위를 떨치는 비상사태라고 규정했습니다. 일본 언론에 따르면 회의에 참여한 전문가들은 도쿄도 내 의료체계에 대해 구급과 수술 등도 포함해 심각한 기능 부전에 빠져 있다고 진단했다는 것입니다. 코로나 상황이 심각해지면서 의료 붕괴 등 직접적인 영향도 있겠지만 장기적으로 가장 큰 문제가 되고 있는 것은 역시 경제입니다. 일본의 잃어버린 30년을 넘어서 나락으로 떨어지게 될 것이라는 예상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 결과 한국과 일본의 격차가 크게 줄어들고 있으며 중요 지표에서 일본의 경쟁력이 크게 약화되면서 한국이 오히려 일본을 앞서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난 8월 12일 전국경제인연합회는 8.15 광복절 앞두고 지난 30년간 한국과 일본의 경제 변화를 비교 분석했습니다. 그 결과 1990년대 이후 지난 30년간 한국은 국가 경쟁력 종합순위, 구매력 기준 1인당 국내 총생산 국가 신용등급, 제조업 경쟁력 순위 등에서 일본을 추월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일본을 도저히 넘어설 수 없는 존재로 여겨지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랬던 일본의 주요 지표에서 이제는 앞서기 시작한 것입니다. 특히 경제 분야의 성적이 눈부십니다. 코로나로 실물 경제는 어려움을 겪고 있고 일각에서는 나라가 망할 것처럼 떠들어대고 있지만 실제 한국의 경제는 최근 몇 년간 비약적인 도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먼저 스위스 국제경영개발대학원의 국가 경쟁력 순위에서 1995년 한국은 26일 머물러 있었고 일본은 4위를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난해에는 한국의 23위로 오른 반면 일본은 34위로 추락하면서 국가 경쟁력 전체 순위에서 한국은 일본을 추월했습니다. 특히 소국을 제외하고 인구 2천만 명 이상의 국가 중에서는 8위를 차지해 역대 최고를 기록했으며 1인당 GDP 3만 달러 이상, 인구 5천만 명 이상의 3050 클럽 중에서는 미국, 독일, 영국에는 뒤처지고 프랑스, 일본, 이탈리아에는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가 경쟁력은 주요 64개국을 대상으로 경제 성적, 정부 효율성, 기업 효율성, 인프라 등 다양한 분야를 종합적으로 분석해 평가하는 순위입니다. 4대 분야, 20개 부문으로 나눠 평가한 결과 올해 우리나라는 특히 경쟁 부문에서 지난해보다 9계단 순위가 상승한 18위를 기록했습니다. 국내 경제가 실질 GDP 성장률 및 1인당 GDP 성장률 10위권 진입으로 세계 5위에 껑충 뛰어오른 것입니다.
이 밖에 인프라 분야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았는데 과학 인프라는 세계 2위, 기술 인프라는 세계 17위를 기록했습니다. 과학 인프라의 경우 GDP 대비 연구개발 비율과 1인당 특허 출원수, 연구개발 분야 연구원수 등이 세계 1, 2위를 휩쓸었습니다. 일본을 추월한 분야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1990년에서 2021년까지 30년이 지나는 동안 국가신용등급에서 한국, 일본을 추월해 2단계 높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S&P, 무디스, 피치 등 3대 국제신용평가기관이 모두 마찬가지입니다. 1990년 당시 일본은 triple A, 그리고 한국은 A+였지만 30년이 지나 올해 평가에서 한국은 AA, 일본은 A+ 등급으로 한국이 2단계 높아진 것입니다. 30년 전에는 한국이 일본을 국제신용평가에서 앞선다는 것은 상상도 하지 못할 일이었고, 더구나 1997년 IMF 겪으면서 엄청난 위기를 맞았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일어서 기어이 일본을 앞선 것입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지표는 구매력 기준 1인당 GDP입니다. 이미 3년 전인 2018년 일본을 추월했으며 그 격차를 매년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에는 한국이 43,001달러로 42,725달러의 일본을 추월하자 일본 내에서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한국에 밀리기 시작했다는 일본의 위기감은 잘못된 판단을 불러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를 단행하는 계기가 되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만큼 일본에게는 가장 치명적인 지표였던 것입니다. 일본은 인구 1억 2,600만 명으로 우리나라의 2.5배, 그리고 세계 11위 인구 대국입니다. 일본의 국가 전체 GDP를 따라잡는 것은 어렵지만 국민 개인은 일본보다 잘 살게 돼 있다는 점은 한국과 일본 양국 모두에게 다른 의미의 충격으로 다가온 것입니다. 그리고 수년 내 통일 한국이 현실화되면 국가 GDP에서도 일본을 따라잡는 것은 시간 문제일 것으로 보입니다. 일본이 뼈아프게 생각하고 있는 분야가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제조업 경쟁력입니다. 제조업 경쟁력을 분석해 국가마다 순위를 부여하는 CIP에 따르면 1990년 일본의 제조업 경쟁력은 세계 2위였고 한국은 17위로 제법 큰 격차를 보였지만 2018년에는 한국이 3위로 비약적인 성장을 한 반면 일본은 5위로 추락하였습니다. 이외에도 명목 GDP 기준 한국은 1990년 2,830억 달러에서 2020년 1조 6,310억 달러로 성장했습니다. 일본과 비교해보면 1990년 일본의 8.9%에서 2020년 32.3%로 30년 사이 약 3분의 1 수준으로 따라잡은 것입니다. 대외 부문 경제 지표에서도 한국의 도약은 눈부십니다. 1990년대 한국의 수출액은 일본의 24%, 수입액은 31% 수준에 머물었으나 2020년에는 한국 수출액이 일본의 80%, 수입액은 70%까지 올라온 것입니다. 또한 해외 직접 투자 지표도 1990년대까지는 무려 45배 가까운 차이를 보였지만 이제 그 차이는 3.6배로 줄어들었습니다. 지난 30년간 위기도 있었지만 한국은 끊임없이 도약한 반면 일본은 점차 퇴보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지난 30년 동안 양국의 변화도 놀랍지만 앞으로 30년은 더 극적인 변화를 보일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한국은 이제 선진국의 문턱에 들어서면서 지속 가능한 성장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일본은 과거 잃어버린 30년보다 더 암울한 미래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무려 5가지의 악재가 일본의 발목을 잡고 괴롭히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아베노믹스는 일본 경제의 근간을 망친 주범으로 꼽힙니다. 아베노믹스로 일본 국민들은 가난해졌고 기업들은 경쟁력을 잃었으며 지금 노선을 바꾼다고 해도 일본의 미래에 악영향을 계속해서 미칠 최악의 경제정책으로 기록될 것이라는 평가입니다. 두 번째로 일본의 발목을 잡는 것은 후쿠시마 원전입니다. 일본 정부의 안일한 대처로 인해 후쿠시마뿐만 아니라 일본 전체가 방사능에 오염되어 사람이 살 수 없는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장기적 관점에서 일본의 가장 치명적인 악재로 작용할 것입니다. 세 번째는 코로나 바이러스입니다. 일본 경제연구센터는 일본이 코로나를 제대로 통제하지 못한다면 영원히 회복 불능 상태로 빠질 것이라는 전망을 발표한 바 있습니다. 가라앉는 일본의 카운터펀치를 날린 것이 바로 일본 정부의 코로나 통제 실패라는 지적입니다. 네 번째는 도쿄올림픽입니다. 역사는 일본의 본격적인 추락을 알리는 사건으로 도쿄올림픽을 기록할 것입니다. 일본이 받아든 40조 원의 청구서는 다음 세대까지 갚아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는 한국에 대한 수출 규제 조치입니다. 그동안 한국은 일본에 대해 경제적으로 정면 대응을 피해왔습니다. 아니, 정확하게 말하자면 감히 맞설 생각도 하지 못했습니다. 2년 전 아베 총리가 한국에 대해 기습적으로 경제전쟁을 선포한 것도 한국이 바로 꼬리를 내릴 것이라는 판단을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한국 내에서도 정치적으로 해결하는 것 외에는 방법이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정면 대응을 선택했고 결과는 한국의 KO승에 가까웠습니다. 물론 소부장 분야의 크고 작은 성과들도 있지만 무엇보다 이제 한국도 일본에 맞설 수 있고 일본을 넘어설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게 된 것이 가장 큰 수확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리더의 정확한 판단과 결단력, 그리고 정부와 기업의 협력이 만들어낸 결과인 것입니다. 2019년 일본의 수출 규제와 한국의 맞대응은 한일 관계를 새롭게 설정하는 전환점이 된 엄청난 사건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이렇게 일본은 수많은 악재와 함께 스스로 나락으로 빠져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시점에서 일본의 선택이 놀랐습니다. 그들은 경제를 일으키고 민생을 살리는 것이 아니라 다른 곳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바로 군사대국화입니다. 일본은 이 어려운 상황에서 내년도 국방 예산을 큰 폭으로 증액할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사히 신문에 따르면 지난 7년 연속 사상 최대 규모로 방위비를 증액해온 일본이 내년에는 더 큰 폭으로 방위비를 늘릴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아베 전 총리의 친동생인 기시 노부오 방위상은 이미 지난달 16일 스가 총리를 만나 큰 폭의 방위비 증액을 요청한 바 있습니다. 그동안 일본 정부가 암묵적으로 지켜온 GDP 대비 방위비 1% 이내의 원칙 깨려는 움직임마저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명분은 중국의 위협과 미일 동맹입니다. 하지만 주변국들의 시선은 따갑기만 합니다. 국가의 위기를 전쟁으로 타개하려는 전형적인 군국주의 국가로의 부활을 꿈꾸고 있는 것입니다. 일본은 사실상 군대가 필요 없는 국가입니다.
1945년 패망 이후 육해 공군 전력을 보유하지 않을 것을 선언했으나 1950년 6.25 전쟁이 발발하면서 치안 유지를 핑계로 경찰 예비대를 창설했고 1952년 보안대로 재편한 뒤 1954년 자위대로 명칭을 변경해 현재에 이르고 있습니다. 일본 방위를 위해서는 사실상 주일 미군에만 의존해도 충분하지만 이미 일본의 군사력은 세계 5위로 올라섰습니다. 일본은 망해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일본은 혼자만 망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들은 반드시 한국을 걸고 넘어질 것이며 같이 죽자고 달려들 것입니다. 이것이 자명한 현실이고 냉혹하리만큼 철저하게 일본을 밟아야 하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issue tv였습니다.